아멘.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CBS 방송국의 수요 예배에 참석해서 기도회를 가질 수 있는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모두 우리 평생에 가장 귀한 시간을 바쳤습니다. 우리 말씀 듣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는 마음을 가지고 이 나라가 남북 통일될 때까지 우리 기도회를 통해서 이 고라이 교회에서 20, 30명이 모여서 기도회를 드리고 독일이 통일됐듯이 이 기도회를 통해서 통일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반갑습니다. 제가 1919년도 1월달에 우리나라 최초로 워커힐에서 우리가 1000명을 모임을 하는데, 제가 이 제목을 가지고 그 당시에는 느헤미야의 애국에 좋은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했습니다. 그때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 저는 우리 더불어민주 기독포럼하고 같이 노인복지청을 갖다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때 천주교에서 300명이 더불어민주 땅에 기독포럼에서 같이 와서 같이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후에 한 10일 후에 더불어민주 포럼에 국회에서 예배가 있었는데 그 예배에 국회의원이 한 70명 됩니다. 그 더불어민주 포럼에는 그 포럼 출신들이 국회의장이 3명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소강석 목사 설교를 하고 제가 축도를 해서 저는 오직 우리 대한민국이 어떻게 하면은 세계에 주목받는, 지금도 주목받고 있지만 그런 나라가 됩니다. 그것을 후손에게 물려줄 수 있느냐, 거기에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미국의 이 케네디 대통령이 저는 가장 좋아했습니다. 저는 공군 장교 출신이라서 국가 누구보다도 국가관이 확실하다고 스스로 자부를 했습니다. 이 케네디 대통령이 뭐라고 얘기했느냐? 위대한 미국 시민들이여, 국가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엇을 해주기 전에 여러분들이 국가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생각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위대한 미국이 오늘날 세계에서 지금 최강대국으로 어떤 사람은 미국이 경찰 국가라고 그래요. 세계에 다 걸리는 경찰 국가가 된 것은 우연일치가 아니다. 다 국가에 가는 확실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미국에는 대통령이 취임할 때 바이블 성경 위에 손을 얹고 선서를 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그런 때가 속히 오리라고 믿습니다.
아멘.
왜냐고요? 우리나라가 미국 다음으로 가장 선교사를 많이 보내는 위대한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대단히 위대한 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가 5,000년 역사 동안에 953번이라는 외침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것입니다. 또 2차 대전 후에 85개국이 새로 생겼든지 독립을 해 나라를 유일하게 우리 대한민국만이 선진화가 되고 선교대국이 되고 경제대국이 되고 세계에서 주목받는 우리나라가 됐다고 우연일치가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고는 우리가 세계 지도를 딱 펴놓고 보면 예수 믿는 나라는 선진국이고 잘 삽니다. 예수 안 믿는 나라는 다 후진국이고 그렇습니다. 우리 북한하고 60년도만 해도 북한이 우리나라보다 더 잘 살았어요. 우리가 67불 할 때 북한이 한 140불 정도였는데 지금 우리나라는 3만 불, 세계 OECD 국가에 들어가가지고 이 당당한 우리 세계 어디 가든지 미국 여권보다 미국 시민권보다도 한국 시민권이 한국 우리가 지금 국적을 가진 사람이 더 대우를 받고 있는 이런 우리 민족입니다. 우리는 3만 불이 넘는데 북한은 지금 1,400불 그렇습니다. 어떤 분이 우리나라와 통일이 됐을 때 북한에 웬만큼 잘 살고 통일 경비가 좀 덜게끔 있다가 하자고 그랬는데 더 늦어졌어요. 저는 워커힐에 설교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도 상당히 북한하고 사이가 좋았어요. 북한에 두고 온 2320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각 교당마다 모금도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개인들이 우리가 대단한 존재들입니다. 저는 제일 첫째 우리가 위대한 존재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위대한 존재다.
위대한 존재입니다.
자기 자신을 존귀하게 여겨야 돼요. 자기 자신을 중요하게 여겨야 돼요.
아멘.
우리는 왜 중요하냐? 제가 군대 생활할 때 국방부 장관 하다가 같이 근무를 했는데 대단했어요. 그 당시에도 보면은 60년대 말 70년대 저희 국방부 장관 아들도 대단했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아닙니까? 뭘 못하겠어요. 제가 성경 말씀에 가장 좋아하는 말씀이 빌립보서 4장 13절에 내게 능력 주신 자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능력 주시면 다 할 수 있습니다.
아멘.
통일시킨데도 우리가 큰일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저는 나이가 지금 60밖에 안 됐습니다. 정신적으로 60이 됐지만 나이는 본 나이는 80이 됐어요. 80. 은퇴한 지가 지금 제가 10년이 넘었는데 우리 목사님들, 대형교회 목사님 분들도 은퇴하고 나가지고 제가 저지난주에 가서 우리 원로 목사님들 한 300 모임에 가서 설교를 하고 왔어요. 목사님한테 설교 제목을 뭘 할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노인으로 살지 말고 어른으로 살자. 그 설교 제목으로 갔는데 대표기도하는 분이 저 귀에 아주 거슬리게 이야기하는 건 뭐냐? 보잘것없는 우리 원로들입니다. 그 소리 하고 보잘것없는 깜짝 놀랐어요. 보니까 우리 목사님들이 대형교회 목사님들 그 다 목사님들이 다 성직자들이고 이 나라 인격을 지금까지 이끌어가 이렇게 해가지고 훌륭한 나라를 만들었는데 왜 우리가 보잘것없는 사람들이냐? 마음이 난리를 쳤습니다. 저는 김영석 교수님하고 가끔 만나고 오찬도 하면서 지금 하는데 김영석 교수님 100, 지금 우리나라 6세, 5세라고 그러다 6세라고 그럽니다. 여기 160 된 사람 손 들어보라고 그랬어요. 아무도 없어. 160, 105 없어요. 그분은 두 달 동안 스케줄이 탁 되어 있어요. 옆에 있어가지고 있는데 제가 우리 여의도에 한번 오시려고 그랬더니 두 달 후에 모셔야 됩니다. 최소한 300만 원 주셔야 됩니다. 줘야 됩니다. 그래서 한 달 소득이 한 7천만 원 됩니다. 7천만 원. 두 달 스케줄 쫙 되어 있어요. 딱 되어 있어요. 주일날. 106세 되신 분도 그렇게 하는데 우리 원로 목사님들이 뭐가 부족해서 그런 지금 이제 자학을 하고 있느냐. 여기에 계신 분들이 꼭 통일되는데 앞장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우리 오늘 이 본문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 느헤미야라는 사람 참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나라는 36년 동안 일본의 지배를 받았지만 그 당시에 바벨론 포로로 70년 동안 잡혀가 있었습니다. 이제 바벨론이 망하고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세워졌습니다. 페르시아가 세워져 가지고 다리오 왕에 의해 가지고 이제 전부 해방을 다 시켰습니다. 고국으로 다 당신 나라 다 돌아가시고 자유롭게 가라고 했습니다. 그런 과정입니다. 그 당시에 유다 나라가 이스라엘이 망하면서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폐허가 되어버렸어요. 근데 이분들이 돌아와가지고 가장 먼저 했던 게 뭐냐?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는 거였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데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음으로 해가지고 2000년 동안 나라 없는 소를 통해가지고 이 지구촌에 2억 5천만 명이 살아있어야 되는데 실제적으로는 1200만 명밖에 안 살고 있어요. 20분의 1도 안 살아남은 거예요. 나라가 없으면 그런 어려움을 당한다는 거예요. 히틀러가 유대인 600명 살해부터 시작해가지고 엄청난 2000년 동안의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거로 인해 가지고 유대인들은 미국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철저하게 자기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교육을 시켰습니다. 2000년 만에 나라를 갖다 세워가지고 1948년도에 47년도에 나라를 갖다가 이스라엘 나라를 갖다가 지금 개국만한 조그만 나라, 세계 600만, 1200만 명에서 600만 명만 지금 현재 와가지고 나라를 세웠어요. 그런데 전쟁이 붙었어요. 아랍에 2억 몇 명하고 600만 게임도 안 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가지고 7일 만에 누가 이겼습니까? 이스라엘이 승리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면 승리합니다. 북한이 뭐 어떤 뜻을 쏴도 저는 2005년도에 신성수행관에서 우리 목사님들 430명이 모여가지고 처음으로 북한 핵 문제 이야기할 때 북한 핵 문제 폐기해달라고 20일 금식기도를 했습니다.
아멘.
저는 우리 아버님 돌아가실 때보다 박정희 대통령 돌아가실 때 더 많이 울었어요. 왜? 나라 걱정이 돼가지고. 우리 공산화로 통일이 돼요. 중국이 공산화될 때 168명의 성직자나 기독교인들을 세워놓고 예수 안 믿는다고 살려주겠다고 했습니다. 다 예수 믿는 성직 다 했습니다. 우리 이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에 의해 가지고 신하로 발탁됐습니다. 그 당시에 느헤미야는 직책이 우리나라의 청와대 수석 비서관 정도는 되는 그 직책에 있다고 역사학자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좋은 데서 왕궁에서 편하게 살 수 있었습니다. 얼마든지 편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가족끼리 화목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국가의 동포들의 지금 고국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고국의 소식을 듣습니다. 느헤미야 1장 4절 5절 보면 울면서 지금 잠을 못 잤다고 지금 이제 나와 있습니다. 통곡을 했다고 했습니다. 총독으로 간 사람 가가지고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엄청나게 지금 이제 성전을 건축 위해서 노력하고 고생을 하고 있는데 착취를 하는 거예요. 착취를. 총독뿐만 아니라 총독 부하들까지도 다 착취를 한 거예요. 참 나라 걱정인 거죠. 제가 67년도 그 전쟁이 났을 때 미국의 대학생들이 하버드 대학을 비롯해가 모든 유대인의 대학생들이 보따리를 다 쌌습니다. 그래 주위에 있는 친구들 다 왜 보따리 쌌냐 그러니까 지금 고국의 전쟁이 나와 있는데 공부가 대수냐요. 공부가 대수냐. 공부가 대수가 아니다는 겁니다. 다 가서 우리가 이 전쟁을 승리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느헤미야는 고민에 빠지고 식음을 전폐하고 얼굴이 수척해집니다. 그래 왕이 부릅니다. 느헤미야, 당신 지금 어떤 걱정이 있느냐? 당신 무슨 애로사항이 있느냐? 그러니까 자초지종을 얘기합니다. 지금 총독으로 가 있는 사람들이 성전을 건축하고 나는 지려고 하는데 그 어려운 사람들을 땅을 고리시인들이 착취하고 또 어려운 그 부하들까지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 더 중요한 거는 그 주위에 있는 나라들이 성전을 재건되는 걸 원치 않고 있어요. 그러면 당신이 가서 총독을 하시라. 참 아닥사스다 왕이 대단히 훌륭한 사람인 것 같아요. 당신이 가서 총독을 하시라. 그래서 아닥사스다는 20년부터 12년 동안 총독을 하게 됩니다. 총독을 하면서 오늘 봉급을 안 받는다고 그랬습니다. 자기 그 같은 부하들까지 봉급을 안 받는다는 거예요. 무료봉사하겠다는 겁니다. 저렇게 어렵게 선교사 가고 있는데 그거 하나만 봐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성군 정치를 하는가. 성전을 건축하는데 모든 걸 갖다가 총력을 다했습니다. 국력을 총 다 내가지고 수십 년이 걸릴 수년이 걸릴 것도 53일 만에 성전을 재건했다고 했습니다. 나는 우리 대통령 중에서 누가 뭐라고 그러든지 김대중 대통령이 대단한 훌륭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경영을 전공을 했기 때문에 그걸 압니다. 영국이 IMF 했을 때 십몇 년이 걸렸어요. 우리나라 IMF 오고 나서 나라가 얼마나 많은 그 중소기업이나 우리 기업들이 도산됐습니까? 노숙자가 얼마나 많이 생겼습니까? 그런데 우리 나라 국민들이 얼마나 위대한 금모으기라든지 KBS에서 주관해가지고 금모으기 작전. 우리 홍두표 지금 현재 그 당시 사장이 지금 TV조선 회장을 하겠습니다. 건물. 해외 동포들이, 제가 최근에 얼마 전에 해외에서 온 우리 동포들에게 한번 이야기를 한번 들었습니다. 국내에 있는 사람들은 우리나라에 대단한 줄 우리나라 애국심이 없다는 거예요. 해외에 있으면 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못 산다 하면 해외 가서도 서름받아요. 옛날에 우리 어머니들 친정집이 가난하면 시집 와서도 늘 엄청 서름받았어요. 우리나라가 도탄에 빠져있고 우리나라가 힘들면은 해외에 나오면 동포들이 더 엄청나게 어렵다는 거예요.
아멘.
지금은 허리 펴고 어깨 펴고 당당하게 대한민국의 코리아 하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 이 느헤미야가 그러한 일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참 쉬다 갑니다. 오래 가는 거 아닙니다. 제가 얼마 전에 누가 이야기해가지고 김병운 TV라고 해가지고 설교를 갖다 한번 해보라고 했습니다. 석 달 만에 한 올해 3,100회를 만들겠어요. 이 설교도 잘 녹화를 해주시면은 제가 김병운 TV에 올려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5분 안에 끝내겠습니다. 이사야 40장 41절에 보게 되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강하고 담대해야 합니다.
아멘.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너를 무시하리라.
아멘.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아멘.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무슨 걱정이 있습니까? 하나님에 다 맡기고 살면 됩니다.
아멘.
저는 여의도에 우리 최성규 목사님이라는 분이 부총리까지 지내던 분입니다. 그 목사님이 인천에 15만 명의 교인 있는 그 쓰던 돌아가시기 전에 그 사무실 쓰라고 했는데 국회의원 5선인 사람도 여의도에 저렇게 큰 사무실 쓸 수가 없어요. 왜? 빈곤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은 저를 불쌍히 여기셔가지고 후원자들을 갖다 많이 보내줘요. 작년에 우리 후원금 드린 게 1억 3,500만 원이 후원이 들어왔어요. 저는 지금 노인의 일에 미치겠습니다. 20년 동안 노인이 지금 우리나라에 1,050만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안타깝게도, 너무나 안타깝게도 노인들이 3,000명이 장례 없이 화장례 없이 해가지고 다 갖다 버립니다. 자살률 1위입니다. 빈곤율 1위입니다. 파고다공원에 가면 지금도 1,000명이 50년 동안 30년 동안 1,000명이 거기서 지금 밥 한 끼 얻어먹으려고 말하고 있습니다.
노인들을 어떻게 할 것이냐? 우리 노인들이, 어른들이 지금 가정에서도 대우를 못 받습니다. 저 어른 대우를 받아야 되겠다. 제가 그걸 앞장섰습니다. 대한의 노인 홀딩스를 만들었어요. 노인 복지청을 만들었어요. 노인들한테 정부에서 지금 12조 원이라는 돈을 주고 있는데도 11개 부처에서 돈을 넣었으니까 노인들의 혜택이 하나도 없어요. 132만 명 서명받아가지고 노인 복지청이 지금 이제 추진되고 있습니다. 대한노인의 홀딩스는 주식회사를 만들어가지고 대한노인이라는 데는 1,050만이지만 사단법에서 사업을 할 수 없습니다. 경우의 홀딩스라는 데가 있는데 경우의 홀딩스는 돈을 1년에 돈을 벌어 400억씩 경우에 넣어주고 있어요. 재인국인 홀딩스는 1년에 1,000억씩을 갖다 넣어줘요. 그래서 제가 창안을 해가지고 대한노인 홀딩스를 만들어서 우리 노인에다 20% 지금 좀 넣어야 되겠다. 여러분들 우리 노인에 관심을 좀 많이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노인들이 어른 대접을 받을 수 있게 여기 계신 분만이라도 어른 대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국가와 민족을 나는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국가가 없으면 우리도 없습니다. 국가가 공산화되면 우리는 예수 믿지 못합니다. 여기서 예배 드릴 수 없습니다.
주여.
우리 모두가 각성해서 평화적인 자유민주체제로 통일될 수 있게끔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